안녕하세요. 불범TV 구독자 여러분, 추석 명절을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은 또 추석 명절 당일날입니다. 저도 또 아침에 식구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이제는 또 일을 나오려고 주차장에서 차 시동을 켰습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30분. 이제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또 이제 오후엔 또 일을 하고 그래야 또 택시가 필요한 그 손님들, 또 시민들 또 움직이는데 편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뭐 또 택시 기사분들도 뭐 명절 때는 쉬시는 분도 많겠지만 저희 같이 또 일하시는 분들도 있어야 또 시민들의 그 발이 되어주고 이렇게 사회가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또 저희는 또 일하는 게 또 편할 수도 있어요. 뭐 평생 또 일만 하고 살아온 세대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그 뭐 시간 있다고 집에서 있는 것보다 나오는 게 그래도 마음이 편하고 또 이렇게 세상 사는 그 이야기들도 손님들하고 이렇게 나누다 보면 하루가 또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또 이렇게 살아가는 게 또 모든 게 세상 사는 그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불범TV도 이제 첫 손님을 모시기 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렇게 해서 첫 콜을 받았습니다. 명절날, 추석 명절날 아침에 11시 43분에 인천 간석동 가는 콜을 받았습니다. 이 콜을 제가 받은 이유는 인천에 기름 넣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가스 넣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받았습니다. 이 손님인가요? 지나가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콜하신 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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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인천. 인천? 아, 예, 예.
네.
나는 또 저 앞인 줄 알고.
응, 아니, 여기 세우기가 조금 저거 하실 것 같아서.
아, 그러셨구나.
네. 하여간, 아, 근데 어떻게, 이 즐거운 추석 때, 그,
예? 예? <laughs> 예. 아니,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이 있어야 또 택시 필요하시는 분들이 또, 예.
우리, 그렇죠. 저 같은 사람이,
지금 보니까 택시를 잡기 위해서 콜이 많이 뜨는 것 같은데, 예, 지금 뭐 또 이렇게 그 먼 거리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
이제 또 친척들한테 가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죠.
근데 또 저희 같은 사람들 일 안 하면은 시민들이 불편하죠.
음, 더군다나, 그 요즘은, 친척집 가고 그러면 자기 차를 갖고 가기 힘든 게,
예. 예, 예, 예. 여기는 오이도 해양단지입니다. 해양단지. 경기도 시흥시 빨간 등대라고도 그러죠. 시흥 사시는 분들은 뭐 오이도 하면 잘 아는데, 빨간 등대라면 타 지역 사시는 분들은 시흥시 오이도 하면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대부도 있고 다리 건너가기 전에 빨간 등대 유명하죠. 여기가 또 오늘 또 공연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 차가 들어올 때 보니까 나가는 차가 상당히 많이 막히네요. 저도 이제 여기 오이도 빨간 등대 앞에 택시 승강장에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콜을 또 받을 수도 있고 또 손님 여기서 탈 수도 있고 있는데, 어차피 차 나가는 차가 많이 밀리기 때문에 여기서 손님 태워갖고 나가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하나 잡았네요. 여기 오이도 역전 가는 손님을 잡았습니다. 일단 콜을 받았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6시 11분에 6시 11분에 여기 은행동에서 안산 삼부역 가는 거 콜을 받았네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그냥 하도 콜이 많이 뜨니까 또 그리고 영업하는 택시 기사분들이 오늘은 많이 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많이 뜨니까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분간 못할 정도로 다 오늘은 많이 뜨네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또 평상시보다는 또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추석 연휴 당일날이다 보니까 이제 오전에는 또 뭐 차례들 지내고, 또 이제 오후에는 시간들 되니까 나들이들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택시가 잡기가 힘들다고 손님들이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시네요. 그만큼 이제 손님은 많고 택시는 많이 그 영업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이런 것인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계시나요? 손님 피크 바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중앙동에서 8시 12분에 광명역 가는 콜을 받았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그냥 그 차들, 일하는 차들도 많지도 않고 움직이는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정신없이 돌았네요. 손님 내리기가 바쁘게 이 콜이 많이 떨어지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오늘 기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많이 갈 수 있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광명역을 가서 손님을 모셔다 드리고, 거기서 또 나오는 손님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또 많이 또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뭐 거기에서 광명역에 가서 또 손님이 또 콜이 안 떨어지면 또 바로 또 나와서 한 콜만 더 하고 이제 저도 마무리할 시간이 돼 가네요. 8시 13분이니까 광명역에서 가게 되면 한 9시, 지금 차가 안 밀리니까 또 고속도로 가지면 쭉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 9시 한 30분이면 여기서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광명역에 왔습니다. 광명역에.
청항동에서 광명역 도착 시간이 8시 39분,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렸네요. 아, 여기서 또 하나 떨어졌네요. 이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오늘은 광명역 오면 빈차로 안 나가고 콜 떨어질 걸 예상을 했는데 바로 떨어지네요. 평상시 같으면 뭐 그냥 빈차로 가야 돼요, 시험까지. 근데 오늘은 지금 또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더 좋은 콜 받을 수도 있는데, 예, 이건 또 나의 욕심이죠. 여기서 목관 가는 거니까 그렇게 큰 거리는 아닌데, 예, 그래도 어차피 뭐 빈차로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예, 이거라도 또 감지덕지하고 받아야 되겠죠. 근데 어느 쪽이 있나요? 여기 저 택시 서면 안 된다고 되는데 저기 벌금 20만원 물린다고 하는데 저렇게 대구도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못되게 하지. 자, 이제 광명역 도착한 시간이 8시 40분. 여기서 이제 또 시험 가는 손님을 콜을 받았으니까, 손님 있는 대로 또 픽업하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인가요? 이게 돌면은 500m 500m 남았으니까 여기서 신호 받고 나가면 저쪽 같은데, 뒤쪽 같은데 일단 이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손님 모시러 가야 되는데 막 잡네. 그냥 택시들이 없다 보니까. 평상시도 이렇게 차가 다 나와도 손님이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 또 서로가 또 택시 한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아, 여기 어디가 목적지인데 전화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나와 계신가요? 여기서 위에 직진 오면 바로 될 수도 있는데 한 바퀴 삥 돌고 있네요. 또 안 나와 계시는구만요. 여긴 또 차 오래되면 안 되는 지역인데 전화 한번 해볼까요?
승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저 앞에 계신 분인가?
광명역에서 못 감았는데 손님 내리자마자 바로 또 능곡동 가는 콜을 또 받았네요. 오늘은 정신없이 이 하루 종일 콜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젠 저도 이제 조금씩 지쳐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일 많이 하는 것도 행복한 고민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콜 많을 때는, 콜 없을 때는 굉장히 또 뭐 그냥 없어서 이렇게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지만 또 많으면 또 많은 대로 또 몸이 힘드니까 이렇게 좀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네요. 이 골목으로 유도를 하네. 이 골목은 양쪽이 차를 이렇게 되면 빠져나가기가 굉장히 힘들겠는데, 그래도 또 베테랑 기사가 또 이렇게 능력을 또 보여줘야 되겠죠. 지금 또 시간이 8시 59분, 이제 9시가 다 됐네요. 보니까 이제 적당히 이제 능곡 손님 모셔다 드리고, 그러고 집으로 가는 콜 하나 더 받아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손님 있는 대로 픽업하기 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명절날 일과도 마무리했습니다. 9시 반에 마무리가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늦게 나왔죠. 저도 11시 넘어서 거의 12시 다 돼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 정신없이 다녔습니다. 사실 오늘도 콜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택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오늘 출근 안 하신 부분도 있고, 또 오늘은 딴 때보다 또 많이 또 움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후에는 이제 가족들하고 나들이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오늘 콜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어떤 콜을 잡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다가 이렇게 많이 바쁘게 움직였는데요. 그래서 또 오늘도 무사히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또 요새 카카오가 이제 우리나라 모든 게 택시 업계를 다 좌우하고 있잖아요. 한 90% 정도를 이상 좌우를 하고 있는데 완전히 독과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시에서도 이제 그게 대항하기 위해서 자체 콜을 또 많이 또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이제 타보소라는 택시가 또 포항에서 출시가 됐는데 굉장히 또 호응이 좋다고 그러네요. 일단 영상을 한번 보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푼도 받지 않는 택시 호출 서비스 타보소 택시를 출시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지역화폐 결제 시스템을 도입해 사실상 7에서 10%의 택시요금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예전에는 콜택시 회사에 전화를 걸어 택시를 불렀지만 요즘은 대부분 모바일 앱을 통해 택시를 호출합니다. 택시기사에게 목적지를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고 자동 결제가 가능해 편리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택시기사들은 높은 수수료 부담 때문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카카오가 지금 길거리에서 손드는 손님이나 그다음에 카톡을 부른 손님이나 4.8%의 수수료를 받고 있습니다.
포항시가 이번에 출시한 타보소 택시는 수수료를 1원도 받지 않습니다. 기존 카드 결제와 더불어 포항사랑 상품권으로도 결제가 가능하고 마일리지 적립 혜택까지 주어집니다. 포항사랑 카드를 이용해 타보소 택시를 타봤는데요. 포항사랑 카드를 7에서 10% 할인해 판매하니까 그만큼 택시 이용 요금이 내려가게 됩니다. 앱 설치가 부담스러운 고령층은 기존의 해맞이콜 전화를 이용해 타보소 택시를 부를 수 있습니다. 공공앱은 성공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강하지만 택시 호출 앱은 사정이 다릅니다. 대구광역시가 먼저 출시한 대구로 택시의 경우 낮은 수수료를 무기로 최근 가입자 수 56만 명을 돌파하며 택시 호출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했습니다.
대구로는 최고 한 달에 3만 원, 한 콜당 부가세 포함해 220원. 한 달에 무조건 3만 원 이상 없어요. 아무 말 봐도.
포항 타보소 택시는 수수료가 아예 없어 성공 가능성이 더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타보소 택시를 이용해보니 차량 승차 방향이 제대로 표시되지 않고 출발 도착지 설정이 경쟁사 앱에 비해 쉽지 않은 단점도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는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통해 빠르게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지역마다 이제 카카오를 대항하기 위한 그 방법을 많이 연구해 오는 것 같아요. 특히 또 이제 표본적인 게 대구로 택시라는 게 있잖아요. 대구로 택시는 완전히 이 자리를 잡았죠, 이제는. 시에서 14억을 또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그래서 자체콜을 만들었는데, 지역도 이제 그 포인트를 줘가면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님들한테 굉장히 호응도 좋고 또 택시기사들의 또 수수료도 없잖아요. 많이 받던 작게 받던 관계없이 3만 원이란 돈만 내면은 무한정 받을 수 있는 이런 입장이고, 손님은 또 지역 화폐 같은 걸로다가 포인트를 줘가지고 하다 보니까 손님도 좋고 기사도 좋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구에서는 많이 활성화가 돼 가지고 이제 카카오가 발을 못 붙이는 그런 형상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타보소 택시도 이제 포항에서 이제 카드 적립하는 걸로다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제 7%에서 10% 정도 할인 판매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지역 화폐죠. 그러니까 손님은 이제 그거를 7%에서 10%를 DC 받아가는 그 지역 화폐를 구매를 하면은 손님도 택시비를 싸게 가는 것이고, 또 기사분들한테는 또 이제 수수료가 전혀 없다고 그럽니다. 전혀 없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호응도가 좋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는 또 이제 이 대구로 택시에 제2이어서 이제 포항에도 이제 완전히 카카오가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입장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는 뭐 카카오 어플에서 손님을 받든 안 받든 4.8%라는 돈을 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예를 들어서 10콜이건 20콜이든 관계없이 그냥 4.8%를 내야 된다는 얘기죠. 카카오 콜이 아니더라도 길손님을 받더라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기사들한테 굉장히 힘든 수수료를 많이 받아가는 이런 입장인데, 이 지역에서 또 이렇게 좋은 정책을 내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시민도 좋고 택시기사도 좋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시흥시에도 이런 걸 정착이 돼 가지고 우리 시흥시에도 다른 시와 같이 대구로나 포항시 같이 이렇게 본을 받아서 이렇게 카카오에 대항할 수 있는 이런 지역 콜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앞으로는 다른 시들도 이렇게 많이 이런 붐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제 카카오가 너무 독과점을 하고 있잖아요. 민주사회 국가에서 독과점이라는 건 이건 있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50% 이상 안 되는 건데 50% 이상 독과점 하는 것도 이건 너무 심한 건데 지금 90% 이상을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도 힘들고 택시기사도 힘들고 이런 입장이 되다 보니까 지역에서 이제 이런 나름대로의 이제 활성화를 시켜서 붐이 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우리 시흥시도 빨리 이런 정책을 좀 만들어서 우리 조합에서도 좀 이런 정책을 좀 만들기 힘을 좀 시에다 부탁을 하고 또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해나갔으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시흥시는 또 단결도 잘 되잖아요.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그리고 택시 도 많지도 않고 개인 택시가 한 1100대 정도 가까이 되고 법인 택시는 한 400대 되나요? 그 법인 택시는 몇 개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따지면 한 1400에서 1500대 정도 시흥시 택시가 법인 택시까지 해서 이제 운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흥시에도 이게 정착을 빨리 이런 걸 하면은 카카오의 그 노예가 안 되고 이렇게 시흥 시민들 위해서도 좋고 또 시흥 그 택시 기사들도 이렇게 없는 수수료, 작은 또 받더라도 작은 수수료 가지고 이렇게 맘 놓고 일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불범TV는 또 일도 마무리했고 또 예, 들어가서 또 불범TV도 또 쉬어야 내일 또 일을 또 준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은 뭐다, 구독은 공짜다, 공짜는 뭐다, 구독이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불범TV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노래 한번 듣겠습니다.
나 초등학생 때 나의 꿈은 대통령. 나 중학생일 때에 놀기에만 바빴지. 고등학생이 되어보니 점점 더 고민이 많아져. 나의 진로는 어디에? 자신의 길을 찾아 돌아가는 자랑스러운 나의 친구들. 세상의 문을 두드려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모든 사람들이 내게 말해 너는 할 수 있다고. 좀만 더 힘을 내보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올 거야. 높은 장벽을 넘어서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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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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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아이, 그걸, 씨. 아이, 그걸.